ik AutoReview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설적인 브랜드 페라리가 선보이는 이천이십오 년형 페라리 모터사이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바이크는 단순한 탈것이 아니라 예술과 기술의 완벽한 융합이며 페라리의 철학을 두 바퀴 위에 담아낸 혁신적인 모델입니다. 자동차로 유명한 페라리가 모터사이클 시장에 처음 도전하면서 보여주는 자신감과 정교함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이 모터사이클은 단번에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날렵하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실루엣은 모든 곡선과 선이 기능성을 가지면서도 시각적인 아름다움을 놓치지 않습니다. 카본 파이버 바디는 경량화와 강성을 동시에 실현했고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와 통합된 에어로윙이 장착된 테일은 속도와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전통적인 로소 코르사 레드 외에도 매트 블랙, 실버 컬러 옵션이 제공되어 선택의 폭도 넓어졌습니다. 엔진은 새롭게 개발된 수랭식 브이포 엔진으로 구백구십팔 세제곱센티미터 위 배기량에서 이백삼십오 마력이라는 강력한 출력을 자랑합니다. 이 엔진은 페라리의 레이싱 기술을 기반으로 바이크 전용으로 최적화되었으며 전자식 스로틀과 다양한 주행 모드, 레이스, 트랙, 스포츠, 어반을 통해 정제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이 점 팔 초 이내에 도달하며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사십 킬로미터를 넘는 수준으로 슈퍼바이크 중에서도 상위권에 위치합니다. 핸들링 성능도 놀랍습니다. 오을린스와 공동 개발한 전자식 서스펜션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댐핑을 조절하며 주행 조건에 따라 최적의 조종성을 제공합니다. 섀시는 알루미늄과 카본 하이브리드 프레임으로 제작되어 높은 강성과 경량화를 실현했고 피렐리 디아블로 슈퍼코르사 타이어를 장착한 마그네슘 단조 휠은 코너링 시 정확한 라인 컨트롤을 가능하게 합니다. 브렘보 스타일마 캘리퍼와 카본 세라믹 디스크는 탁월한 제동력을 자랑하며 과격한 주행에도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기술 사양 또한 최첨단입니다. 칠 인치 풀컬러 티에프티 디스플레이는 햅틱 피드백과 커스터마이징 레이아웃을 제공하며 실시간 주행 정보, 내비게이션, 기울기 측정, 블루투스 연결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육 축 아이엠유 센서를 통해 코너링 에이비에스, traction control, wheelie control, slide control, launch control까지 적용되어 안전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전용 모바일 앱과 연동하여 원격 진단, 주행 데이터 분석, 개인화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 모터사이클에는 에이아이 기반의 라이딩 코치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라이더의 주행 데이터를 분석하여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숙련된 라이더뿐 아니라 초보자도 자신의 라이딩 실력을 한층 끌어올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
도심 주행을 위한 에코 모드도 있어 연비 효율을 높이고 부드러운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라이딩 편의성과 인체공학적 설계도 눈에 띕니다. 메모리폼과 알칸타라 소재의 시트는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츠 주행에 적합하고 조절 가능한 footrest와 핸들, 윈드스크린은 라이더의 체형에 맞게 최적의 라이딩 포지션을 제공합니다. 또한 열 관리 시스템은 엔진의 열을 효과적으로 분산시켜 장거리 주행 시에도 쾌적함을 유지해줍니다. 페라리는 이 모터사이클의 희소성과 프리미엄 요소도 더했습니다. 전 세계 한정 오백구십구 대만 생산되며 모든 모델은 수작업으로 조립되고 블록체인 기반의 디지털 인증서를 통해 진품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매자에게는 전용 헬멧과 라이딩 수트, custom toolkit이 함께 제공되며 페라리 본사가 위치한 이탈리아 마라넬로 투어와 전용 서킷 체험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연비는 고성능 바이크 중에서는 준수한 편으로 혼합주행 기준 리터당 약 십오 킬로미터 위 효율을 보여주며 십구 리터 연료 탱크를 통해 장거리 주행에도 적합합니다. 유로 육 환경 기준을 만족하는 연료 분사 시스템을 탑재하여 친환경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브이포 엔진의 배기 사운드는 페라리의 음향 엔지니어가 직접 튜닝하여 고회전에서는 공격적이고 저회전에서는 깊고 부드러운 배기음을 제공합니다. 티타늄 듀얼 아울렛 구조의 배기 시스템은 성능과 음향 모두에서 만족도를 높이며 환경 규제도 준수합니다. 안전 기능으로는 주간 주행 등, 코너링 라이트, 비상 제동 알림, 스마트키 시스템, 지피에스 기반 추적기 및 도난 방지 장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페라리 Connected 플랫폼과 연동되어 실시간 모니터링 및 보안 알림 기능도 지원합니다. 성능 강화 모델인 퍼포먼스 플러스 버전도 출시되며 카본 휠과 확장 에어로 키트, 강화된 이씨유 맵, 레이싱 전용 브레이크가 적용됩니다. 수직가와 트랙 주행을 즐기는 라이더에게 최적화된 이 모델은 더욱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페라리만의 커스텀 디자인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만의 유니크한 색상과 각인, 마감 옵션도 선택할 수 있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모터사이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형 페라리 모터사이클은 단순한 슈퍼바이크가 아닙니다. 그것은 혁신과 열정의 결정체이며 페라리가 모터사이클 시장에 던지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고성능과 고급스러움, 기술과 감성의 경계를 허무는 이 모터사이클은 진정한 미래의 탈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토리뷰스에서 이천이십오 페라리 모터사이클의 모든 것을 자세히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리뷰를 원하신다면 꼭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